혼밥러와 함께하는 한 끼 특강, 여러분의 밥 한 끼와 여러분들의 편입 영어를 책임지는 저는 이열입니다. 김영편입에서 이 편입하는 친구들 혹시라도 혼자 밥 먹을 때 시간 함부로 쓰지 말고, 그죠? 또 막 놀러 가고 싶은 욕구 뿜뿜 하는 그런 영상 보지 말고 그냥 선생님이랑 밥 맛있게 먹으면서 공부 열심히 해라. 그러고 선물처럼 기획한 강의예요. Thank you 김영편입. <laughs> 1등은 다 이유가 있잖아. 이 정도 고퀄 강의를 공짜로 풀 수 있다. 이거는 이게 뭐 대단한 거죠. 자, 근데 어쨌건 혼밥러와 함께하는 상상 이상의 리얼 영어인데 오늘은 편입 문법을 몇 초? 10초 안에 푸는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은 밥 한 끼 뚝딱 먹는데 문제가 10초 안에 풀리고 그 다음에 그거와 관련된 개념들이 머리에 쇽쇽쇽 들어오게 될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죠. 그러면 내가 5초 정도 줄 테니까, 아니지, 10초라 그랬지? 10초 줄 테니까 니네 이거 풀어봐. 알았죠? 10, 9, 8, 7, 6, 5, 4, 3, 2, 1, 땡! 네. 뭐야 선생님? 2초 줬잖아요. 아, 야. 굳이 이걸 줘야 돼? 그냥 한번 화면만 누르면 쓰는데? 그냥 멈춰놓고 풀어. <laughs> 됐죠? 요렇게 요거 표시 딱 해놓고. 이거 맞지? 또 멈춤 표시 딱 해놓고 이거 풀어. 그리고 띡 눌러. 다시 플레이. 자, 갑니다. 일단은 shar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요. broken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요. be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고요. fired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선생님, 제가 사실은 여기 관심이 좀 있어서 한 끼 특강을 계속 유심히 살펴보고 있는데요. 너 말이에요. 응. 지금 자꾸 쉬운 것만 골라서 풀고 있죠. 아니요. 기출문제 중에 서울 소재 중상위권 대학, 주로 인문계, 그냥 나온 문제들 다 풀고 있습니다. 기출문제들로. 왜? 기출이 어차피 이래. 알았지? 문법이라는 거가 뭐 그렇게 어려운 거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문법을 막 으앙 이렇게 공부하는 게 아니야. 문법은 결국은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문법 문제를 풀기 위한 문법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알았지? 그리고 굳이 다시 얘기하지만 문법 공부를 나는 문법 문제가 안 나오니까 안 할래요. 아, <laughs> 진짜. 문법은요, 해석을 하려고 공부하는 거지 문법 문제 맞추려고 문법 공부를 한다 그러면 진짜 조금이에요. 알았죠? 네. 좌우지간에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어떻게 풀까? 선생님이라면 이거 어떻게 풀까? 찍을까? 아니죠. 선생님이라면 요거를 이렇게 바꿀 거야. shared인지 sharing인지 broken인지 breaking인지 그 다음에 being인지 아니면 is 아니면 are겠죠?
firing인지. 됐죠? 응. 요렇게 할 거야. 와, 나 지금 눈에 뭐가 들어갔어. 너무 아파. 응. 그래도 부상투혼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한쪽 눈 감고 합니다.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 알았죠? 자, 일단 sharing이면 얘는 동사는 아니네. 그죠? 일단 started가 동사니까 동사 자리 아니잖아. 동사 자리 아니면 요거 shared. shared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 shared가 되려면 얘는 수동이어야 돼요. 됐죠? 얘는 능동이어야 돼. 왜? 동사 자리가 아니니까. 그래서 동사 자리가 아닐 때 ing는 능동, ed는 수동입니다. 그래서 share 하기 시작했다. 맞죠? 뭐 괜찮아. 2번 broken promises. broken은 breaking이면 깨는 약속 아니면 약속 깨기인 건데 broken promise 하면 깨진 약속이죠. 그래서 low pay, lousy condition and broken promises. 아, 요거 다 맞네. 그래서 2번도 괜찮아요. 됐죠? 3번에 being 했는데 요거의 단서는 뭘까? even though에다 하트 한번 쳐봐. even though. even though가 뭐게요? 접속사예요. 접속사 뒤에는 their jobs 주어, required 동사입니다. 여기 별표 한번 쳐주세요. 됐죠? 그 다음에 and 나왔어요. 자, and는 I say 병, you say 렬. 딴 거 하면 안 돼. 병, 렬. I say 병, you say 렬. 병렬이라고 해서 여기에 require가 동사니까 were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과거형으로 써주면 되겠다. 그래서 3번이 틀렸다. 됐죠? 그 다음에 get them fired. 걔들을 불지르다야 아니면 자르다야? 자르다죠. 자, 그러면 오늘은 3단 변화 라는 걸 한번 볼게요. 3단 변화. 세상에 3단 변화. 선생님, 제가 3단 변화를 배울 잠은 아니잖아요. 3단 변화는 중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것 아닌가요? 아, 그렇지. 근데 이 3단 변화를 진짜 미안한데 편입영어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있거든. 근데 많은 친구들이 3단 변화를 중학교 1학년 때 두고 왔어. 두고 왔다고. 냅두고 왔어. 3단 변화 잘 몰라요. 알았지? 자, 그럼 3단 변화를 그냥 오늘 밥 먹으면서 부셔버리면 되잖아. 야, 기왕 어차피 밥 먹는 거. 그렇잖아. 유튜브로 우일이 형 보나 그냥 나 보나 어차피 시간은 가는 거야. 근데 우일이 형 보면 기분만 좋게, 기분이, 나는 우일이 형을 보면 기분이 좋거든. 뭔가 재밌어. 뭔가 좀 삶이 푸근해져. 근데 여러분들은 우일이 형을 보면 좀 불쾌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안 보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럼 뭐 쇼박스를 보든 뭘 보든 어쨌건 너넨 그걸 보나 날 보나 어차피 시간은 가요. 근데 더 똑똑해지진 않잖아. 똑똑해지게 해준단 말이야. 자, 3단 변화 한번 가볼게요. 3단 변화가 기본적으로 뭐냐면 1단, 2단, 3단 이렇게 되어 있는데 1단의 이름은 우리가 원형이라고 불러요.
근데 원형이라는 건 현재란 뜻이죠. 됐죠? 2단을 과거형이라고 불러요. 그 다음에 3단을 과거 분사라고 불러요. 어머, 요 이름까지는 다 알죠? 원형, 현재형 또는 과거형. 아니, 원형 또는 현재형, 그 다음에 과거형, 그 다음에 과거 분사형. 이렇게. 저는 이제 앞으로 1단, 2단, 3단 이렇게 쓰기 귀찮으니까 루트 1, 루트 2, 루트 3이라고 쓰겠습니다. 그냥 앞으로. 알았죠? 아, 우리가 루트 3을 pp라고 불러요. 자, 근데 문제가 있어. 제가 어디다 별표 하나 치고 얘가 제일 어렵고, 그 다음에 편입 합격에 얘가 가장 큰, 뭐라 그럴까? 중요한 애다라고 말하면 여러분들은 어디에다 별표 칠 것 같아요? 저는 2번에다 칠게요. 2번이 제일 중요해. 알았죠? 2번이 제일 어려워. 알았지? 2번이 가장 중요해. 자, 이게 뭔 얘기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대부분의 동사들은 루트 2와 루트 3의 모양이 같습니다. 됐죠? 네, 그래서 얘네 둘이 다른 거야. 요걸 알아야 돼. 아니, 선생님, 루트 2랑 루트 3 당연히 다른 거죠. 2단이랑 3단 당연히 다른 거 아니에요? 자, 그럼 한번 물어볼게. 그게 다른 걸 진짜로 너는 알아? 아마 모를걸? 왜? 자, 앞으로 와봐. required. 루트 2야, 루트 3이야? 루트 2야, 루트 3이야. started. 루트 2야, 루트 3이야. fired. 루트 2야, 루트 3이야. 모르면 안 돼! 모르면 안 돼. 이걸 알면 영어가 엄청 쉬워. 편입이 그냥 쭉쭉 돼. 근데 이걸 모르면 괴로워. 단어를 많이 외워도 힘들어. 불안해. 알았지? 루트 2하고 루트 3은 잘 구분해야 된다. 자, 둘이 다르다는 걸 일단 기억해. 자, 그러면 어떻게 다른 건지 설명해 줄게. 얘는 능동태 현재야. 얘는 능동태 과거야. 얘는 수동태 형용사야. 됐어요? 얘는 수동태 형용사야. 그래서 require라는 애가 있다 그러면 require 능동태 현재는 require 원형일 거고 능동태 과거는 required일 거고 수동태 형용사는 required야. 아, 이제 알았다. 얘네 둘이 모양이 똑같은데 둘은 다르다는 얘기구나. 조금 더 자세히 해볼까? write라는 걸로 쓰면 write 원형이고요. 얘는 wrote예요. 그 다음에 얘는 written이야. 모양이 달라. 이때는 구분이 쉬워. 왜? 모양이 서로 다르니까. 근데 모양이 같은 애들, 즉 ed를 쓰는 대부분의 규칙 동사들은 얘냐 얘냐를 구분하는 게 절대적으로 어렵고 중요해. 됐어요? 아, 자, 그럼 이거 봐봐. 여기 broken 있지? broken. 얘는 형용사인 거 누구나 다 알아. 얘는 수동태인 거 누구나 다 알아. 왜? break, broke, broken이거든. 됐어? break, broke, broken이야. 그러니까 아, 루트 1, 2, 3의 모양이 다 달라. 그래서 아, 이건 수동태. 좋아. 근데 started는 start, started, started야. 그러니까 얘는 동사라는 걸 알아야만 아, 얘는 루트 2군요. 그 다음에 required. 얘도 동사네요를 알아야 루트 2야. 됐어? 그러면 얘는 요구해, 요구돼.
아, 요구돼, 요구돼. 아, 요구해, 요구돼. 루트 2라며. 요구한다야. 요구한다. 그들의 직업이 특별한 훈련을 요구하고 그 다음에 비행 안전에 엄청 그게 중요하겠지만. 됐어요? 네. 요구하다. 얘는 specialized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들의 직업이 특별한 훈련을 요구하고 또 그들의 직업이 비행 안전에 엄청 크리티컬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됐어요? 응. 특별하게 훈련을 받았어. 그 다음에 얘네 없으면 사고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유, 돈은 짜게 주지, 작업 환경은 엉망진창이지, 게다가 약속은 맨날 어기지, 아유 진짜 말이 돼? 라는 컴플레인을 공유하기 시작했다 이 말이겠죠? 됐어요? 얘가 답인데 여러분들은 문제는 10초 안에 푸시고 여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 루트 2, 루트 3 구분하는 거. 얘가 동사니까 병렬인 얘도 동사여야 된다. 얘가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and 동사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안 어려웠죠? 네. 여러분들은 밥만 먹었는데 오늘은 배만 부른 게 아니라 머리도 부르네요. 조금 더 똑똑해졌어요. 여러분이 합격하시는 그날까지 김영편입 그리고 이열 선생님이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